자, 삼백일 번 어, 함수 에프엑스가 작을 때는 상수함수 a, 그 다음에 일보다 클 때는 일차 함수. 자, 보기에서 옳은 것을 구하라고 했다. 자, 일의 우극한이면 밑에식 봐야 된다, 맞지? 그래서 그래서 일의 우극한으로 가면 다항함수니까 여기에 일을 대입하면 일이 나온다. 뭐 이 정도는 간단하게 참이고. 자, 그 다음에 a가 영이면 a가 영이면 일에서 연속이다 했는데, 지금 여기에서 일 대입해 보면 여기에 일 대입해 보면 여기는 일이 나왔지, 맞지? 우극한은 일이라고 나왔고, 그 다음에 a가 영이면 좌극한은 당연히 영이겠지, 맞지? 됐어. 그래서 여기에서 뭐 그래프가 영으로 계속 오다가 여기 일에서 여기는 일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뭐 이런 모양이 될 테다, 맞지? 그래서 a가 영이면 어, 불연속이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인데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지 구하라고 했는데, 자, 잘 보세요. 우선은 이 함수는 일보다 작을 때도 연속이고 일보다 클 때도 연속이고 일일 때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다, 맞지? 됐어. 그래서 일일 때 연속일 수도 있지만 불연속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이 함수가 일일 때 뭐가 돼버린다? 영이 된다. 그러면 영 곱하기 불연속 뭐 a 또는 일 대입하면 일, 영 곱하기 a를 하더라도 영이 되고 영 곱하기 일을 하더라도 영이 돼버린다, 맞지? 그래서 이런 인수가 있으면 얘는 실수집합에서 연속이 됩니다. 그래서 곱일 때는 한쪽이 영으로 가게 되면 나머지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다 영으로 수렴해 버린다. 그래서 답은 어, 기역, 디귿 삼 번.